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등학교 배정이 나오는 날입니다. 지금은 아홉 시 일 분이고요. 준비해볼게요. 이제 출발해볼게요. 원래 친구랑 같이 확인을 하고 마라탕 먹기로 했거든요. 근데 그 친구가 안 일어난 것 같아서 저 먼저 가보려고요. 제가 일삼사 지망을 같은 학교로 쓰고 이 지망을 다른 학교로 썼는데요. 이제 상관이 없어요. 원래 일 지망 학교 되게 가고 싶었는데 제가 공부를 되게 못한다는 것을 깨달은 바람에 이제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. 제가 방학하고 나서 이 동네를 걸은 게 처음이거든요. 여러모로 재밌네요. 지금 학교 근처를 거의 다 왔는데요. 친구들이 없는 거 보니까 그냥 인터넷으로 다 확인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만약에 학교에서 보는 게 아니면 어떡하지? 지금은 한 아홉 시 오십 분 넘었고요. 들어왔는데 어디로 가야 할까요? 어, 안녕하세요. 아,
담임 선생님이 고등학교 학교에서 확인해도 된다고. 네.
아, 이거 원서를 들고 가야 되거든.
아,
이 두, 그러니까 네가 이제 원서를 들고 가면 되잖아.
아.
그때 그때.
리시 됐다 이제. 빨리 하- 확인해봐.
A few moments later.
네, 네 시 가길 네.
가길 바랬어. 저 간다. 오후에 두 시까지 가서 요거 교무실에 갖다 내면 된다.
네. 아, 네.
알지? 우리 학교 거 스물다섯 거.
네, 안녕히 계세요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친구들의 입학 원서를 책임지게 <laughs> 되었습니다. 아, 진짜. 아니, 이지망이 저희 집에서 뛰면 오 분? 진짜 가깝게 있거든요. 저 버스 타고 등교해요. 근데 뭐 제가 가고 싶다고 썼는데 되는 게 당연한 거겠죠? 다행히 친한 친구들이 많이 같은 학교가 돼 너무 좋다. <laughs> 입학하기도 전부터 일하고 있습니다. 귤 먹방을 찍어볼게요. 어제 잘 못 잤어요. 너무 긴장돼가지고. 근데 별거 아니네. 어차피 일지만 걸릴 거였어. 두 시까지 학교로 가야 됩니다. 밥을 먹고 출발하겠습니다. <laughs> What the? 학교 가고 있습니다. 지금은 한 시 반 정도인데 한 십 분 더 걸어가야 돼요. 다 올라왔는데 지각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 너무 힘들고 여름에 진짜 힘들 것 같아요. 와.
Two hours later.
저는 학교에 다녀왔고요. 제 학교 첫인상은 되게 조그맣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충격. 일 학년이 됐습니다. 아직 졸업도 못했는데 벌써 일 학년이고요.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.